자, 1번 문제. 보험 가입 이후 경제주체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객관적 가치는 보험 가입 이전에 비해 증가한다. 객관적 가치는 증가하지 않고 내려가지 않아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1번이네요. 뭐야, 왜 이렇게 간단하게 풀려? 1번 맞냐? 이거? 1번 맞지? 2번 풀어봅시다. 수완 책 좀. 1번이 답으로 나오면은 나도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하게 된다니까. 이게 사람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확실하게 딱 잡았으면 그대로 넘어가면 되긴 하는데 혹시 하는 생각에. 자, 네, 답은 1번이 맞네요. 2, 3, 4, 5번은 스스로 원인을 찾아보고 이유를 찾아보고 뭐 질문하셔도 되는데 그냥 설명을 해줄까? 자, 보시면 <clears throat> 경제주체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느끼는 기대 효용과 그때의 확실성 등가액으로 얻는 효용 같다. 무슨 말이에요? 확실성 등가액이 뭐라 그랬어요? 불확실한 상황의 기대 효용과 동일한 효용을 보장하는 확실한 금액이라 그랬죠. 같은 말이죠. 적절한 거고요. 3번 화재 발생 확률이 증가한다면 경제주체의 기대 효용 내려가겠죠. 내려가겠죠. 주택의 객관적 가치 감소하나요? 방금 전에 우리 E, U 그리고 객관적 가치 공식 세웠었죠. 둘 다 화재 발생 확률이 늘어나면은 줄어들죠. 얘랑 얘랑 다른 거예요. 얘는 보험가입이고 화재 발생 확률은 가치를 변동시키는 요소죠. 4번 봅시다. 보험 가입자는 주택가치의 변동 위험을 보험회사에 전가함으로써 불확실한 상황을 확실한 상황을 바꿀 수 있죠. 어디 볼까? 어디 나와 있냐? 이거 그대로 제시되어 있진 않을 텐데. 여기 있네요.
요렇게. 근데 굳이 이걸 안 읽어도 이해를 했으면은 그냥 맞다고 치고 넘어가면 되는 선지고요. 안 어렵고. 5번. 보험회사가 보험가입자의 위험을 제거해주는 대신 보험가입자가 보험회사에 보험료를 지급함으로써 둘 다 효용과 이득을 증가시킬 수 있나요? 각각 이전보다 효용과 이득을 증가시킬 수 있다. 이거 찾기만 해도 되는 거고 이해해서도 풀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문제 가볼까요? 봅시다. 얘는 그냥 요 그래프랑 똑같은 거죠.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기대효용 이렇게 있고 이 500만은 뭐예요? 확실성 등가액이죠. 그리고 이 1000만은 뭐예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을 때죠. 그리고 이 200만원은 뭐예요? 일이 벌어졌을 때죠. 그리고 얘를 객관적인 가치로 이렇게 그어보면은, 객관적인 가치로 그어보면은 이 점은 760만 원이 되는데 이것이 바로 보험회사에서 보장해줘야 되는 금액이죠. 그리고 보험료로 기본적으로 240만 원을 받게 될 거고 이 사람은 뭐예요? 추가적으로 260만 원을 더 낼 의사가 있는 거죠. 이것을 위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겁니다. 완벽하게 정리가 됐죠. 그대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회사는 최소 240만 원 이상의 보험료를 갑에게 요구하겠죠. 자동차 보험료가 500만 원을 넘는다면 갑은 보험료에 가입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갑의 기대 효용을 확실성 등가액으로 내릴 경우 500만 원이니까. 3번 보험회사는 갑에게 자동차 보험을 제공함으로써 최대 260만 원의 순수익을 얻을 것으로 예상할 것이다. 최대 500만 원까지 만약에 산정을 할 수 있다면 260만 원까지 이득을 볼 수 있죠. 760만 원은 뭐라 그랬어요? 보험회사의 손익 분기점이자 최소 가격 설정 지점이라고도 보실 수 있겠죠. 자, 4번 갑이 500만 원의 보험료를 지불하고 보험에 가입한 경우 갑의 효용은 보험 가입 이전에 비해 증가할 것이다. 500만 원에 대한 효용 증가하나요? 그대로 유지되겠죠. 5번 갑의 보험 가입 전 효용은 그대로 자동차 사고가 발생할 확률과 발생하지 않을 확률 그리고 각 상황에서의 효용에 의해 결정되겠죠? 뭐라 그랬어요? 이 U는 U1 곱하기 X%.
더하기 U2 곱하기 확률 P 1-P죠. 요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럼 발생할 확률, 발생하지 않을 확률 각 상황에서의 효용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맞죠. 2번 답은 4번입니다. 3번 봅시다. 3번을 보시면 이것만 마주치고 3번을 보시면 이 위험 프리미엄 제가 설명해 드렸죠. 불확실한 상황에 주는 위험을 기피하는 경제주체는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 데 필요한 기회비용보다 더 많은 금액을 추가로 지불할 용의가 있다. 이때 경제주체가 추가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 금액을 위험 프리미엄이라고 한다. 이 위험 프리미엄은 뭐라고요? 위험 프리미엄은 뭐라고요? 추가적으로 제공할 의사가 있는 바로 이 사이의 금액이라 그랬죠? 방금 전에는 뭐 200 몇십만 원이었죠? 2번 문제에서는 260만 원인가? 뭐 아무튼 간에. 자, A의 주택에 대한 위험 프리미엄은 그가 보험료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대 금액인 2천만 원이다. 이거 보시면은 8천, 9,200, 1억이라고 해봅시다. 간단하게. 자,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데 필요한 기회비용보다 그것이 바로 이 보험료죠. 그리고 이 더 많은 금액을 추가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 것이 바로 위험 프리미엄인데, 보험사는 이 위험 프리미엄을 최대한 보험 가입자에게 많이 뜯어낼수록 유리한 거예요. 요런 원리인 거예요. 여긴 안 나와 있지만. 그래서 나는 현재로서는 1200을 더 낼 의사가 있죠. 추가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 거예요. 이미 낸 보험료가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객관적 가치가 9,200만 원이니까 보험사는 9,200만 원을 보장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주관적인 만족을 확실성 등가액으로 내렸을 때 나는 8천만 원이니까 1,200만 원 정도를 더 낼 생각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2천만 원이 아니라 1,200만 원이겠죠. A가 주택가치의 변동 위험을 더욱 기피하게 된다면은 내 주택 위험 프리미엄은 늘어날까요? 감소할까요? 나는 진짜 너무너무 그냥 불에 타는 거 그냥 내가 죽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그러면은 피하기 위해서 난 조금 더 낼 의사가 있습니다 라고 하겠죠. 감소가 아니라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3번 A의 주택에 대한 위험 프리미엄은 주택가치의 기대값 뭐예요? 9,200이죠. A의 주택에 대한 확실성 등가액의 차이인 8,000이죠. 1,200만원이다. 4번 A가 800만원의 보험료를 지불하고 보험에 가입한다면 A의 주택에 대한 위험 프리미엄의 크기는 0이라고 할 수 있나요? 위험 프리미엄은 뭐예요? 경제 주체가 추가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 금액. 지불했건 지불하지 않았건 상관이 없어요. 나는 이만큼을 더 지불할 용의가 있다면 그것은 위험 프리미엄. 위험 프리미엄은 여전히 1200이죠. 5번 A의 주택에 대한 위험 프리미엄이 커진다면 뭐예요? 변동 위험을 더욱 기피하게 된다면 위험 프리미엄이 커지겠죠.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데 필요한 기회 비용의 크기도 더 커질 것이다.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데 필요한 기회비용은 뭐예요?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함으로써 포기하는 건 뭐죠? 불의 탈 확률인데 사실 이 말이 뭔 말인지 나도 지금 정확히 모르겠어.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데 필요한 기회비용, 이게 뭔 말일까? 보험회사가, 이게 그냥 문맥상으로 보자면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데 필요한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사실 문맥상으로 보자면 800만 원이거든? 근데 말을 너무 좀 이상하게 해놔가지고 요거 근데 해설을 보셔도 설명을 보셔도 딱히 안 나와 있죠. 그러니까 불친절한 거예요. 기회비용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야 한다. 이 지문에 기회비용이 안 나와 있잖아. 기회비용이란 어떤 무언가를 하기 위해 포기하는 비용이에요. 포기하는 대가? 라는 거죠. 만약에 내가 1시간 알바를 해가지고 8,000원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만약 놀았어요. 그럼 내가 1시간을 재밌게 논 것에 대한 기회비용은 사실 알바를 하면서 벌 수 있는 8,000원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 데 필요한 기회비용, 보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보험회사가 포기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9,200만 원이라는 객관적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9,200만 원이라는 객관적인 가치를 보장하기 위해서 만약에 불이 났을 때, 확률적으로 불이 났을 때 보험회사는 뭐 800만 원 요것을 받아야 한다. 보험회사가 포기하는 것이 뭐 800만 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렇게 생각해도 좀 너무 애매한데, 보험회사가 보험을 제공하는 데 필요한 기회비용은 뭐예요? 보험을 제공하지 않을 때, 그리고 보험을 제공할 때 보험회사 입장에서 달라지는 게 뭐죠? 이 사람의 위험을 대신 감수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네요. 기회비용이라는 게 금액적인 측면이라기보다는, 금액적인 측면으로 물론 계산을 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의 위험을 대신 부담해 주는 것이 바로 보험사의 기회비용이겠네요. 그러지 않아도 됐는데 그렇게 해버렸으니까 이 사람의 위험을 대신 부담해 줌으로써 보험회사가 이 사람한테 보장해줘야 되는 주택의 가치는 9,200만 원. 이건 고정이 된 거잖아. 그치? 이건 고정이 된 건데 A의 주택 위험, A의 위험 프리미엄이 커진다고 해서 보험회사가 이 사람의 위험을 대신 덮어 써줘야 되는 크기가 달라지진 않죠. 만약에 이 기회비용의 크기가 커지고 작아지고를 이야기를 하려면은 그게 나와야지. 화재 발생 확률의 변동이 나와야죠. 그렇다면은 5번 선지가 맞는지 틀리는지 판별할 만한 게 되는데, 이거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여기에 그냥 이런 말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좀 길게 나왔어야 됐어요. 좀 너무 불성실하고, 그리고 그래서 이 선지 역시 불성실해진 거죠. 어찌됐건 답은 3번인 겁니다. 기회비용 개념은 다 알죠?
알아야 됩니다. 수완 공부를 들어가게 됐으면 기회비용의 개념 정도는 아셔야 돼요. 경제 같은 경우에는 같은 개념이 똑같은 의미로 계속 반복해서 쓰이기 때문에 어떤 지문, 어려운 지문을 만나면 꼭, 꼭 그 지문에 나온 개념을 숙지하도록 하세요. 여기까지 할게요.